과자를 먹던 <laughs> 태균이가 땅에 과자를 흘렸어.
얼른 주워요.
개, 개의치 않아요.
얼른 주워 먹어야 돼. 삼 초 안에 먹으면 괜찮다.
삼 초, 삼 초 안에.
어.
삼 초 국룰.
네, 삼 초
삼 초 국룰.
그건 또 진짜 과학이에요?
안에 먹어야 돼.
아, 근데 그런 말 진짜 많이 하거든.
거기도 과학이 숨어 있어.
오!
아니, 맞는 말이에요? 삼 초 만에 먹으면 돼요?
그건 된다는 거야.
뭐?
오!
나 진짜로?
뭐, 뭐야, 무슨 법칙이에요?
나 농담하는 건 줄 알았어.
뭐예요?
그러니까. 아니, 삼 초 국룰. 근거가 뭐냐? 바로 박테리아의 속도가 달팽이보다 느리다는 거.
아.
아.
박테리아가 달팽이보다 느리니까 빨리 떨어지고 주워서 먹으면 박테리아가 안 달라붙는다고.
네.
오기 전에.
오.
아.
가장 안전한 곳은 어디냐면 카펫.
아, 진짜요?
아, 카펫이 가장 안전하고.
카펫 더럽잖아요.
카펫이 더럽지 않아요? 막
근데 카펫이 가장 깨끗하게 나왔다라는 거.
거기야말로 엄청.
아, 일반 바닥보다도요?
아, 일반 바닥보다.
헉?
어.
그럼 제일 안 좋은 데가 어디냐?
어.
바로 타일.
타일.
어.
타일.
여기요?
어, 밑에 타일.
오, 그 깨끗해 보이는데 아니네?
타, 타일, 어, 지, 어, 이거 타일인데, 이거.
어, 타일. 그래, 타일이 제일 그렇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거보다 박테리아가 너무 좋아하는 수분. 그러니까
아.
음.
절대 불가능한 게 뭐냐면 수박 같은 것들.
예.
떨어지면 바로 먹으면 안 된다는 거.
아.
근데
수분이 있으니까.
금세 붙는구나.
아, 금세 붙을 수 있고.
그럼 박테리아가 걸음이 느린데 수분을 좋아한다고 해서 날라와요?
수분은 자기들끼리 잡아당기는 힘이 있지.
물이 또 땡겨주잖아.
쫙 당겨주는 거지.
아. 아, 그런 게 있어요 또?
그래, 주워 먹으면 삼 초 안에 괜찮다라고 발표는 했지만 식중독에서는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점.
어. 어.
어.
개인적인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거.
음.
어.
어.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니다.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니다. 과학적으로.
어.
자, 다음. 태균이가 촬영을 마치고 매니저와 회식을 해. 근데 폭탄주를 마셨더니 평소보다 빨리 취했다. 여기에도 과학이 숨어 있다는 거야.
오.
빨리 먹어서.
폭탄주가 왜 빨리 취할까를 알면 어, 대처할 수 있다는 거야.
도수가 세니까?
가장 빨리 취하는 온도가 몇 도냐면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
아, 딱 소주.
아, 소주.
아, 온도.
아.
어.
어.
아, 근데 폭탄주는 뭐 맥주를 이렇게 섞는데,
맞아요.
그쵸, 말고. 예.
어, 그럼 도수가 더 낮아질 거로.
어.
근데 왜 취할까? 라는 거.
탄산.
많이 마셔봤는 것 같은데.
그쵸?
<laughs>
네?
맞아?
그쵸, 맞아요.
정답이야?
소맥이 더 빨리 취해요, 그래서.
어.
예.
해줘, 빨리 빨리 해줘.
어? 뭐라고 했어요?
여자친구랑 소맥 먹었냐고요? 예, 마셨습니다. 예, 예. 예, 마셨습니다. 예, 예. 나 참 진짜.
정말 매, 매일매일 만나는구나.
아, 자주 만납니다. 예,
아, 아, 장조, 아, 야.
어, 그래서 이제 왜 폭탄주가 빨리 취하냐면 술을 먹었다 그러면 위에서 첫 번째 머물겠지.
네.
그럼 위에서 흡수를 하는데 이십 퍼센트밖에 흡수를 못해.
아.
위가.
아, 위가. 그럼 대부분 어디서 흡수하느냐? 장으로 가야 돼. 그럼 소장에서 흡수를 해줘야 되는데 일반 술을 먹으면 위에 오랫동안 머물고 있는 거지.
아.
근데 이 폭탄주를 먹으면 탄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거든. 그럼 마시게 되면 이게 빠르게 소장으로 진행돼 버리면서 흡수가 빨라지게 됩니다.
야.
아.
그게 폭탄주의 원리였다는 거. 그래서 절대 먹지 말아야 되는 건 탄산음료와 같이 술을 마시면 그냥 취한다는 사실.
어. 어.
토닉워터 같은 거.
어떤 삶을 살고 있나? 계속.
여자친구가 토닉워터를 좋아하시나 봐요?
너무 좋아합니다.
아, 그 토닉 그걸 타야지 뭔가.
예, 예. 예, 예. 없이는 안 먹습니다요. 예, 예.
아, 맞아. 쓰니까.
예, 예, 예.
어, 여, 여자들은 쓰는 걸 잘 못 먹으니까.
예.
맞아.
어, 재밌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술을 다 먹었으니까 다음 해장을 하러 가요.
네. 오우.
오.
아, 지독한 숙취에 잠을 깬 태균이가 해장국을 먹어요. 이 해장국 안에도 과학이 있다는 사실.
오.
여기는 무슨 원리가 있냐면 술에는 사실 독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포름알데히드.
음.
아, 그거는 들어가는 순간 죽어. 들어가는 순간 죽어.
아, 그래요? <laughs> 어, 뭐 이런 비슷한 게 들어있다 그래.
포름알데히드는 어디 들어가 있나요, 주로? 우리가 아는 것 중에.
어, 이게 방부제.
아, 어, 위험한 거구나.
방부제 먹으면 그냥 그냥 가는
어.
아, 그냥 가는 거구나.
거야. 어.
근데 에탄올은 이제 먹고 나면 우리 몸에서 어떻게 되냐면 아세트알데하이드라는 물질이 있어요.
아, 제가 그거 얘기하려 했어요.
어, 아세트알데하이드.
네.
<laughs> 이 아세트알데하이드가 독성 물질이라는 거.
그쵸.
그래서 술을 딱 먹었을 때 얼굴이 빨개지는 사람.
네.
그럼 얼굴이 빨개지는 사람은 술을 마시면 안 돼.
어.
아시안 플러그 증후군.
안 돼요?
아,
네.
아시아 트렁크 증후군이 뭐야?
아, 아시안 플러그 증후군. 그 얼굴 빨개지는 게 아시아인들한테 조금 유독 많이 나온다면서요.
뭐예요, 그게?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네.
어.
어.
초반에 특히 많이 빨개지는 사람들.
아, 바로.
너무 시뻘개진 사람이지.
어, 그게 이유가 뭐냐? 바로 간에서 아세트알데하이드를 분해하는 성분인 어, 에이엘디에이치라는 성분이 있는데 어, 그 분해 효소, 분해 효소.
음.
걔들을 분해하는 효소. 어, 그 효소들이 어, 제대로 안 나오는 사람들. 그러면 이제 그 분해 효소를 촉진시켜야 되잖아.
그쵸.
어, 그게 바로 해장국이다.
아.
아.
특히 가장 좋은 해장국.
콩나물
정답.
콩나물국.
국밥.
오.
예.
아, 콩나물국밥.
예.
특히 콩나물국 안에 들어있는 성분.
미원?
아스파라긴.
아, 아.
어, 그 성분이 아니, 아미노산의 일종인데 어, 걔네들이 특히 이제 분해 효소를 촉진시켜주면서 되게 좋게 만들어준다라는 거.
오. 아.
어, 그리고 국물을 마실 거잖아. 국물을 마시니까 수분을 보충해준다라는 거.
그쵸.
어.
냉, 냉면은 별로예요, 냉면.
술을 먹고 난 다음에.
냉면이 죽인데, 진짜.
<laughs> 네, 냉면.
야, 진짜 오십 대 형들이 하는 운동.
어.
평양냉면이지, 너.
<laughs>
네.
그래서 딱 사발 들고 국물부터 마시지.
그쵸, 그쵸. 국물부터 마시고 면 다 남기고. 예.
아, 냉면 괜찮아. 왜냐면 그 육수가 있으니까.
아, 그래요? 오.
아.
어.
저는 해장할 때 그 우리 아이스크림 투게더 있잖아요.
어.
제발 그만해.
밀크로 된 그 아이스크림.
어. 어.
네.
그거 한 통, 그리고 포카리 한 일 점 오 리터 이렇게 먹으면 완전 괜찮거든요.
파네는 이온 성분이니까. 어, 이온 음료니까 이온을 충족시켜 줄 것이고, 그 아이스크림에는 단백질 성분이, 우유 성분이 있으니까 단백질이 있을 거니까 또 아, 아, 아세트알데하이드 분해성 효소를 갖다가 촉진시켜 줄 거고.
아, 잘하는 거였네요, 저.
와. 잘하고 있었네.
저 옛날에 술 취해가지고 한 통 들고 이렇게 침대 누워서 이렇게 먹으면서 자다가 이렇게 하다가 아침에 일어났거든요.
곰돌이 푸 같았겠다. 어.
먹다가 잠들어가지고 다 녹아갖고 <laughs> 여기 그 투게더 아이스크림이 다 여기까지 떡져가지고 막 이러고 잤어요.